주인분이 팀같이 이상으로 떠달라 해가지고, 아, 이십사억 주인분. 아이, 주인분 제가 그래도 이십오억 이상 뜨지 않을까요, 주인분? 에이, 에이.
정도이긴 한데 아지짜 지짜 지짜 왜냐면.
대한민국 김보경 선수? 어? 아, 이제 한 잔만 더. 아, 뭔가, 아, 뭔가 한 잔만 더. 페레스? 하지. 이거다. 아이콘 옛날에 하지 있었는데 그 하지 선수 그런 느낌 나올 것 같은데 엠씨 금카 뜨나 여러분들? 진짜 오늘? 아니 오늘 엠씨 금카 하나 뜨나? 아니 엠씨 금카 이런 거 하나 뜨면 개이득 아닌가? 에? 아니 왜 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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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삼십억인데? 아, 지금 그냥 이거, 아, 팔려 팔려! 주인분이 그냥 이십오 이상만 떠달랬어. 아, 근데 지금 팔려 팔려. 아니 말 아니야 여러분들. 주인분이 이십오 이상만 뽑아달라 했어요 여러분들. 이십오 팀같이 이상만. 이게 나 빼네 여러분들. 이거는 어 이걸 팔려 여러분들. 그리고 아스필리쿠에타 좀 안 좋긴 한데 지금 안 팔리면 말씀 주세요. 지금 상한가에 안 팔리면. 아, 순간 깜짝 놀래. 뚜벅뚜벅 해가지고 씨. 와, 나 이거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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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간 깜짝 놀랐네. 이거 뚜벅뚜벅 해가지고 진짜 씨. 와, 나 순간 진짜 씨. 저 일억짜리 뜨는 줄 알았는데 순간 와 씨. 주인분 혹시 얼마 원하시나요 주인분? 아, 이거 현질하셨네 주인분. 오케이, 요거 지금 이따 팔억에다가 어 십사억, 삼십억? 아니 주인분 왜 이렇게 그 낮게 잡나요 주인분 혹시? 어, 아, 삼십억은 그냥 솔직히 클릭만 하면 뜨지 않나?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아, 삼십억은 그냥 클릭만 하면 되지 않나? 빠친코는 어제, 어제부터 안 됐어. 어, 어제부터, 뭐야? 에? 오, 일단 지금 개이득이에요 주인분 지금. 저 일단 클로제 십칠억 육천만원. 좋아요 지금. 지금 아주 좋습니다 지금 지금. 설마 그런 거 하나 더 뜨나? 어? 엘씨 강화 재료 슈마이켈 어 백오 백오. 음, 어 백사 백사. 약간 백사. 이때 모두 개봉하면 그래도 엠씨가 안 나오고. 아, 칸셀로? 칸셀로? 반갑다. 뭐야? 개비싼데? 아, 육하구나? 저기 지금 벌써 이득인데요? 현재? 아니 뭐야 이거? 아, 지금 지금 개이득인데? 이미? <laughs> 아니 지금 벌써 이득 받는데? 솔직히? 아니 지금 이러면 금가에 솔직히 십억 떠도 인정해줘야 돼 지금. 어, 제가 근데 지금 아직 배가 고픕니다. 지금 지금 팀을 잠깐 봤는데, 지금 팀을 잠깐 봤는데 맨유 맨유에서 지금 지금 한 명이 불편해요 지금.
어, 팔카오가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팔카오 말고 주인분 제가 요거 어떻습니까 지금? 어, 아니 집에 요거 어때요? 아니 진짜 제가 지금 저 잠깐 봤는데 좋다고 지금 맞죠? 개봉하면 주인분! 아, 티케이리면 아 잠깐만. 아, 아니 이거 잠깐. 어? 어? 오, 나 빼다 육십육억. 아, 나 순간 십억인 줄 알았어. 나 순간 십억, 십억인 줄 알았어, 여러분들. 야, 김진야 선수님은 지금 개이득이죠. 맞잖아, 여러분들. 이거 지금 총 현재 얼마 했어요, 지금? 무조건 팔립니다. 칠십이억 상한가에. 팔리고, 칸셀 이십억, 클로즈 이십억, 슈마이케 오억. 총 얼마인지 그랬죠, 지금? 사십억에다가, 한 백십억에다가, 어?
안볼랑라님 열 개 아지짜 지짜 지짜 왜냐면.
야, 볼, 물, 와, 십만 원이요? 십만 원에 약 한 백이십억? 왜냐하면 이십억, 이십사억도 있으니까. 와, 거의 한 백이십억 이상 뜬 것 같은데, 십만 원에? 이야, 이거 지금 축하드립니다. 이십챔스. 어, 엠씨 있네. 엠씨 금카 하나 뽑자. 저, 왜냐하면 내가 엠씨 크루 뽑으면 바로 저 짱짱짱이 살 수 있기 때문에. 맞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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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유튜브, 어? 유튜브? 어? 방금 유튜브 떴는데? 이거 진짜 유아각인가 오늘? 어? 아니 진짜 유아각인가 여러분들? 유아각, 잠깐만요. 스태프 제가 지금 맞다. 오늘 유아각이야. 유아 해줘. 유아 엠씨 금카 하나 뜹니다. 잘, 잘 봐요 여러분들. 유하 구단주 형님 유하. 아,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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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캠벨이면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개비싸. 나이스! 야, 잠깐만. 캠벨, 야, 그냥 강화 재료값인 줄 알았는데. 어. 아니, 형님, 오십억 형님, 오십억. 야, 나 진짜 구단주님 저랑 약간 인연이 맞나봐요, 형님. 아니, 진짜 구단주님 저 호날두도 붙이고. 아니, 뭐야, 이거, 진짜. 크, 팔리지, 이거는. 한, 안 사였어요. 무조건 팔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 십억짜리 맞췄는데, 이거 오십억 개이득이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형님.